좋습니다. 자, 이제 어, 자이스 육십구 번 문제를 풀 거예요. 자이스 육십구 번 문제는 변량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평균 적고 분산 적고, 예, 이걸 구하는 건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정석적으로 푸는 걸 보여줄 거예요. 서술형을 위해서. 근데 이제 어떤 걸 알고 풀었으면 좋겠냐면, 평균한 조건은 합을 알려주는 조건이고 분산이라는 조건은 제곱의 합을 알려주는 조건이란 것을 꼭 인지하고 풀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합 주고 제곱의 합 주고 곱 물어보는 변형 공식 문제가 되는 거니까. 네. 이제 그렇게 된다는 것을 선생님이 확인을 시켜줄게요. 평균은 하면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야. x 빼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y 빼기 일 나누기 오는 일. 이 식을 서술형에 다 갖다 쓰면 되지. 그리고 점점점 해서 x 더하기 y는 얼마냐? 일, 오, 사? 이렇게 되는 건가? 네, 아무 사이 틀리지 않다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산은 평균이 나왔잖아. 평균 일이잖아. 그러면은 x 빼기 일의 제곱, 편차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의 제곱, 삼 빼기 일의 제곱, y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의 제곱. 이렇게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쓰지 말까? 서술형인데 어 마이너스에서 일을 뺐다고까지 표현할 필요 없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쓰면 좀 더 예쁠려나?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얘는 이의 제곱. 뭐 취향껏 하십시오. 뭐 이런 거 갖고 설마 감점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네, 오 나눠. 그게 분산이야. 분산 오야. 이렇게. 분산은 오를 식을 이렇게 쓰는 거라고. 편차 제곱 평균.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어떻게 정리되냐면 그 다음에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걸 분자를 다 정리하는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이 x 더하기 y 하고 나머지는 다 상수항처럼 처리해버리는 거지. 그럼 얼마야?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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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십일, 십사는 이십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거 이미 구했잖아. 여기서 사라고. 그지? 그러니까 점점점 하고 어, 이, 사, 팔이니까 육만 넘어가면 되는 거야. 십구 이렇게 하는 거야. 됐어? 뭐 계산 틀리지 않다면 이게 맞겠지? 응. 그래서 이제 엑스와이 구하면 돼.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여기나 좀 지워줄까? 시그마까지 갈 필요 없고 이건 다 썼고 이제 이 문제를 이 문제를 이걸 가지고 푼다면, 오케이? 네. 자, 제곱의 평균 구해봅시다. 멋있게 이렇게 씁시다. 제곱의 평균 이렇게 씁시다. 오케이? 분산 더하기 평균의 제곱. 음? 네, 이렇게 됩니다. 분산 더하기 평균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네, 이게 제곱의 평균이에요. 알겠죠? 어. 제, 제곱의 평균 나왔고, 아, 그렇다는 얘기는 이것의 제곱들을 봅시다. 이 제곱들이 이렇게 생겼겠죠? 이것의 합이 얼마나 얘기예요? 제곱의 평균 육이라는 얘기는 삼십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x 더하기 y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그냥 휙 나옵니다. 여기 구구절절 이렇게 막 풀었던 것이, 그래서 지금 한 줄, 두 줄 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나온다고. 어? 뭐 x 더하기 y는 뭐 이렇게 해야겠지만, 음. 예, 뭐 그런 편의성이 있어요. 음. 물론 뭐 대단히 <clears throat> 빠르고 뭐 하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한 이 주간은 뭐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근데 이건 꼭 할 수 있어야 돼, 서술형 때문에. 그리고 저거 연습 좀 하고, 제곱의 평균을 구해. 그럼 제곱의 합이 나와. 뭐 이런 식의 얘기인 거지. 자, 그렇다면은 팔십일 번 보자. 열 개 주고 평균이 오고 분산이 구일 때 A, B 구하라고 했어. 어... 얘는 와, 자, 팔십일 번 좀 무식하긴 하다. 사, 팔, 나 좀 다 쓸게. 오, A, 칠. 아래줄 하나 더 써요. 팔, 삼, 삼, 이, B. 아, 이왕 쓴 거 크기 순으로 쓸걸. 어쨌든 네, 여기서 평균 오, 분산 구잖아. 그리고 B가 더 크다고. 자, 봐. 미정계수 두 개야. 조건 두 개지. A, B를 구하세요. 이 문제야. 그러면 저거하고 똑같은 문제라고. 평균은 뭘 알려주는 조건이라고? 합. 얘는 제곱의 합. 그 연립방정식 푸시면 돼요. A, B 나와요. 알겠어요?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이 차 연립방정식은 고등수학 상이잖아. 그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후딱 풀어볼게. 어. 자, 나라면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풀 것 같아. 음, 나라면 평균이 이걸 가지고 합을 구하는 것은 하면 이제 떠오르는 방식이 있잖아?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하니까 평균이 오니까 마일 삼, 영, 이, 삼, 마이, 마이, 마삼 이렇게 쓸 것 같아. 그래서 삼, 마삼, 마이 이, 마일, 마이 삼, 뭐야? A 더하기 B는 평균 두 개인 거야. 편차 지금 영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A하고 B의 편차의 합도 당연히 영일 테니까 그럼 평균 두 개인 거하고 똑같아. 그래서 A 더하기 B는 십이야. 나는 이렇게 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아 좀 귀찮지만 근데 이거는 이게 더 낫겠구나. 편차를 내가 지금 구했잖아, 그치? 그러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 더 낫겠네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일 제곱해서 이것들 다 제곱해서 일, 구, 영. 아, 이게 안 되는구나. 편차 제곱은. 그럼 이걸 굳이 할 필요 없구나. 좋습니다. 그러면 미안해요. 혼자 막 주절주절 하면서 풀어서 제곱의 평균을 이용하겠습니다. 제곱의 평균. 자, 제곱의 평균은 뭐라고요?
분산 평균의
분산 더하기 평균의 제곱. 알겠어요? 어. 그래서 삼십사네요. 그죠? 삼십사가 이거 다 제곱해서 더한 것의 평균이에요. 알겠어요? 좀 무식하지만 <laughs> 십육, 육십사, 예, A 제곱 사십구, 같은 게 좀 있지. 육십사, 구, 구, 사. 그럼 다 썼냐? B 제곱. 이거 다 더하면 삼십사의 열 배, 삼백사십이 나오나봐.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오네. 계산 좀 번거롭지만 네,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네, 자, 백육 번을 보죠. 백육 번은 어, 직육면체인데 A 밑면의 가로, 세로, 높이가 에이비씨래요. 모서리 길이의 평균.
분산. 그러니까 모서리는 열두 개잖아. 그죠? A 네 개, B 네 개, C 네 개. 네. 그러니까 그 열두 개의 평균이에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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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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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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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것의 평균과 분산이 각각 십이와 사라는 얘기예요. 그때 넓이의 평균, 그러니까 A, B, B, A, B, A, B. 이거 두, 두 개 있잖아. B, C, B, C. 넓이가 C, A, C, A. 이 여섯 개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어요. 네. 풀어봅시다. 여러분, 여섯 개의 평균은 세 개의 평균과 같습니다.
음, 네.
오케이? 그래서 열두 개의 평균은 세 개의 평균과 같습니다. 에이비씨의 평균은 십이예요, 여러분. 알겠어요?
네.
네. 평균이 뭐 삼분의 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똑같아요, 평균. 그 다음에 여기 편차의 제곱 다 똑같겠죠, 얘들끼리. 편차의 제곱 다, 편차의 제곱 열두 개의 평균은 편차의 제곱 세 개의 평균과 똑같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분산도 똑같아요. 에이비씨 세 개의 분산 사예요. 그러니까 열두 개를 풀 필요 없다고. 일단 이것부터 받아들이시고. 자, 그럼 문제 단순화됐어요. A, B, C의 평균과 분산을 주고, 네, 그 두 개씩 곱한 것의 평균을 구하세요. 이 문제예요. 자, 그때 여러분은 이걸 구하시라고. 제곱의 평균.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곱 평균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제곱 평균 구하는 거야. 어떻게 구한다고?
전, 더, 네.
분산 더하기 평균의 제곱. 알겠어? 어, 십이 더하기 십육, 이십팔이냐? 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이십팔에 세 배면은 팔십사냐? 그죠?
네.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평균에서 삼십육이지? 십이의 세 배. 그죠? 그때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이 질문이야. 이해했냐? 이거 변형 공식. 알겠어요? 네. 자이스토리 잘 틀린 애 백육 번, 백칠 번은 그 문제예요. 오케이? 이거 구에서 삼으로 나누면 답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십육 번 봅시다.
아까하고 똑같은 문, 거의 같은 문제인데 일, 삼, A, B, E 네 개의 평균과 분산 주고 A, B를 물어봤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라고. 이걸 가지고 빨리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거야. 이걸 가지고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거지. 그거는 오 더하기 구야. 십사, 십사. 알겠어? 그래서 이걸로 푸는 거야. 이걸로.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이걸로 풀라고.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하면은 십이가 돼야 돼. 그치? 어. 이거 다 더해서 십이면은 A 더하기 B는 팔이네. 그 다음에 이거 다 제곱해서 더하면은 십사의 네 배가 나와야 돼. 오십육 나와야 돼. 알겠어? 근데 일, 구, 십 빼면은 사십육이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해했어? 어, 그래서 이제 풀면 되는 거야.